반갑습니다. 황제입니다. 현재 시간은 3월 15일 화요일이고요. 오후 16시 6분, 4시 6분 지나고 있습니다. 먼저 이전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제 관점과 시장 흐름 살펴볼게요. 빨리. 어제 이 초록색 원 구간에서 제가 영상을 올려드렸어요. 그래서 이 부분에서 제가 몇 가지 근거를 통해서 쇼치기는 좋은 자리다, 그러니까 하락에 베팅하기는 좋은 자리는 맞다, 기술적으로. 그렇지만 찜찜한 구석이 있다 라고 말씀드렸어요. 그게 뭐냐면은 만약에 얘가 하락이 맞다라고 하면 지금 40K, 39K 여기에 물량들, 옵션 물량들이 많이 체결돼 있어서 얘가 이렇게 가격이 올라가서 다시 이 수렴 안으로 들어오면서 이 물량들 털고 내려갈 가능성, 이럴 가능성이 아주 높다라고 말씀드렸어요. 그리고 이러한 트라이앵글 끝부분, 수렴의 끝부분에서 나오는 움직임들이 특히 코인에서는 페이크를 주는 경우가 굉장히 많다라고 했죠. 아래로 내려가는 척 이탈시켰다가 수렴 위로 올렸다가 다시 내린다라든지 이런 식의 움직임, 변동성이 굉장히 많다라고 했어요. 어떤 변수가 많다는 거죠. 그래서 그냥 여기서 숏 잡는 게 아니라 자신이 없으면 그냥 현금 가지고 있어라. 저처럼 시나리오를 세웠다면 손절을 반드시 잡고 저배율로 접근하는 게 유리하다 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렸던 부분이 뭐냐면, 여기서 만약에 누군가 숏을 잡았다라고 하면 손절을 넉넉하게 잡고, 왜냐면 저배율이니까요. 넉넉하게 잡고 넉넉하게 먹을 생각을 가지고, 어차피 이렇게 하면 손익비가 좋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식의 접근을 해야 된다라는 말을 했던 거예요. 저는 실제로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린 그대로 저도 같이 베팅을 했었는데, 어떻게 했냐면 제가 이때 원래 이때 숏을 잡고 있다가 이렇게 내려왔다가 여기서 못 털고 가지고 있다라고 영상을 찍었어요. 근데 영상 제가 올려드리고 난 뒤에 저는 여기서 정리했어요. 전량 익절 정리를 했어요. 일단 요거밖에 못 먹긴 했지만 어쨌든 정리하고, 얘가 다시 한번 올라와서 여러분들께 말씀드린 것처럼 이 물량을 한번 털러 올라올 거다 라고 생각을 해서 여기에다가 숏 베팅을 걸어놓고 잤거든요. 캡처본인데 39919 여기다 이렇게 걸어놓고, 그때 당시에는 한 차트가 여기 이렇게 움직이고 있었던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그래서 아까 올라와서 버텨주는 거 보니까 한번 청산할 빔이 보이겠다. 그래서 일단 저는 여기다가 숏을 걸어놓고 잤는데 여기서 맞고 쭉 떨어져서 수익이 났죠. 자고 일어났는데 체결이 돼 있었고, 또 절묘하게 이건 운이에요, 여러분. 운 플러스 실력이라고 해야 되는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제가 여기다 걸어놨던 이유가 직전 고점, 그러니까 직전에 만들었던 파동, 이 파동의 종가라서 그래요. 종가 자리. 전 종가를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는 사람이라 여기다 걸어놓은 거였고, 아무튼 걸렸고, 그래서 수익 중인데 영상 찍기 전에 반 정도, 반 조금 안 되게 팔았어요. 일단 수익을 받고 이거예요. 딱 21% 정도 먹었을 때 반 정도 팔았어요. 그리고 반 정도는 아직 가지고 있어요. 반 정도는 아직 가지고 있는데 지금 영상 찍고 있는 동안 좀 떨어지고 있으니까 아마 제가 다시 한번 찍어볼까요? 21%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아요, 지금. 아무튼 그래서 이전 영상 관점 리뷰는 여기까지 제가 말씀드리기로 하고, 앞으로 관점 짧게 얘기해드리고 오늘 영상 말미에는 알트코인들 조금 얘기를 해보고 영상 빨리 마무리할게요. 당연히 중기적인 그림은 어제 영상에서 말한 그대로 아직 유지를 하고 있어요. 하락의 관점을 좀 더 크게 보고 있고, 다만 지금은 제가 말씀드렸죠. 이렇게 트라이앵글 이 상황에서 얘가 이렇게 올라왔다가 이 안에 안착을 했고, 지금 아직 마감 캔들이 나온 상황이 아니라 밑으로 좀 흐르고 있는데 얘가 다시 말고 올라갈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아직 종가 마감이 안 됐기 때문에 종가 마감까지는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아무튼 이렇게 가격이 이런 수렴 안으로 다시 회귀했을 때 우리가 볼 수 있는 가장 가능성 높은 시나리오는 한 두 개 정도로 보시면 돼요.
대략 크게 3개 정도로 보면 될 것 같아요. 그려놓을게요. 그냥 이렇게 수렴이 있다 칩시다. 그러면은 하나는 이 안에 있다가 가격이 이 수렴의 상단 있죠. 여기 지금 자리에서 한 40.6K 정도 될 것 같아요. 이 자리를 맞고 그대로 떨어지던지, 이게 1번. 또 하나는 여기서 맞고 그대로 올려버리는 시나리오 2번. 이거는 확률이 낮다 생각하고, 3번은 지금 보는 그대로 제가 어제 말씀드린 그 관점 그대로 이 옵션 물량 터는 움직임, squeezing 움직임 한번 나오고 난 뒤에 떨어지는 거. 지금 실제로 떨어지고 있네요. 떨어지고 있고, 저는 다시 한번 볼까요? 보이세요 여러분? 수익이 아까 21%였는데 지금 27%로 수익이 늘었죠. 아무튼 계속 떨어지고 있어요 여러분. 계속 떨어지네. 영상을 찍는 동안 떨어지네요 여러분. 어쨌든 저는 여기서 반 팔았어요. 여기서 반 팔고 지금 나머지 물량만 들고 있는 거예요. 나머지 물량도 정리를 해야겠죠. 아무튼 일단 영상 찍고 난 뒤에. 그래서 그런 크게 세 가지 시나리오를 제가 말씀드리려고 했는데, 일단은 지금 이렇게 떨어지는 걸 봐서는 제가 어제 말씀드린 시나리오가 맞는 것 같죠. 맞는 것 같으니까 제가 이 얘기를, 그러니까 저는 떨어지더라도 이렇게 떨어지던지, 두 번째 말했던 상단을 뚫는 것보다는 얘가 수렴의 상단을 때리고 떨어지던지, 아니면 여기서 제가 어제 말한 관점 그대로 맞고 떨어지던지, 이 둘 중에 하나로 확률 높게 봤어요. 왜냐하면 지금 이 구간은 말씀드린 대로 페이크가 좀 많이 나오는 구간이고, 전쟁 문제나 환율 디커플링 같은 뭐 이래저래 봐도 지금 섣부르게 롱 잡기가 좀 어렵단 말이에요. 정말 짧게 짧게 트레이딩 하시는 분들 제외하고 저처럼 스윙을 좀 길게 하시는 분들은 그렇기 때문에 저는 진짜 지금 여기서라도 말아 올려서, 아직까지 여러분 이게 4시간 캔들인데 4시간 캔들 마감이 17시, 5시에 4시간 캔들 마감하거든요. 이렇게 말아 올릴 수도 있어요. 아직 몰라요. 아직 한 45분 정도 남았기 때문에 모르지만 저는 이렇게 말아 올려서 올라갔으면 좋겠어요. 제 마음은. 근데 머리는 왠지 상방을 보여주는 페이크가 있을지언정 하락한다는 쪽으로 좀 더 가능성을 점치고 있는 게 사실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 매매 주의하시고 제가 말씀드린 대로 참고하셔서 매매 성공적으로 하셨으면 좋겠어요. 저는 무조건 적어도 이때 만들었던 이 고가 대략 한 42K에서 43K, 얘가 여기를 넘어주고 종가로 이렇게 딱 마감, 캔들 마감이 되어야 저는 롱을 보는 관점을 다시 분석할 것 같아요. 그때 다시 파동을 분석해서 아, 이런 이런 모양이고 그래서 이런 관점이 있겠구나라고 분석을 할 것 같아요. 이런 관점이 나온다라고 하면 그랬으면 좋겠어요. 저도 나오면 여러분들께 다시 분석해서 또 올려드리도록 할게요. 그리고 그동안 제가 알트코인 보고 있는 거, 시장 움직이는 동안 알트코인 보고 있는 거 한두 개 정도 알려드리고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저와 함께 매매를 해보고 싶고 제 관점이나 분석, 매매 타점 이런 거 실시간으로 좀 공유를 받고 싶다 이런 분들은 영상 아래에 더보기, 제가 늘 말씀드리는 거라 더 이상 말씀 안 드려도 아시겠죠? 더보기 링크 참고하셔서 신청해 주시면 될 거예요. 첫 번째 알트코인은 헤데라. 헤데라 보면 제가 간략하게 설명드릴게요. 크게 이렇게 산이 하나, 두 개가 만들어졌어요. 그죠? 이 산이 더 높아요. 보편적으로 이 바닥에서 여기까지 이렇게 끌어올렸던 상승이 여기 눌림을 주고 이렇게 올렸잖아요. 그리고 또 여기서 눌림을 주는데 이 눌림이 보편적으로 여기를 깨지 않는 이상은 여기를 넘지 않는 어느 정도 산이 나왔다가 내려가는 게 확률적으로 높아요. 확률적으로 이렇게 head and shoulder 그림을 그리는 경우가 많단 말이에요. 그리고 제가 또 영상이 길어질까봐 길게 설명 못 드리겠지만 현재 내려오는 파동의 형태 있죠. 이 파동의 형태들을 봤을 때는 지금 조정의 거의 막바지 단계지 않나. 물론 제가 알트코인을 설명드리는데 가장 기본적인 전제는 여러분, 비트가 최소한 버텨줄 때, 상승도 아니에요. 비트가 상승 안 해도 되고 비트가 최소한 버텨줄 때 모든 시나리오는 성립돼요. 이 알트코인에 대한 시나리오는. 비트가 떨어지면 답이 없어요. 참고하시고, 그래서 지금 마무리하는 파동에 가깝게 보이기 때문에, 그리고 여기 제가 그어놓은 이 검정색 선이죠. 검정색 선. 이게 큰 저항이거든요. 상단에. 이 상단 큰 저항에서 지금 부비적 부비적 되면서 살짝 뚫고 retest하는 이러한 움직임 보여주고 있죠. 그래서 이 자리 지켜주면서 좀 횡보하다가 보여줄 수 있어요. 한 방을. 손절은 230원에서 33원 정도? 요 정도 구간에서 손절을 좀 적당히 잡으시면 될 것 같고, 폴리매스는 사실 뭐 그냥 그래요. 뭐 그렇게 엄청 하고 싶다 정도는 아니지만 괜찮다, 볼만하다 정도인데, 단기적으로 상단 저항 한 625원, 여기 상단 저항 보시고 한 번 더 찌르러 갈 가능성 충분히 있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지금 저점 높이고 있고 고점 낮추고 있어서 얘만의 지금 수렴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 수렴 형태까지 나올 수 있어요. 이런 형태가 나올 수 있다라는 거 가정하시고, 어쨌든 상단으로는 625원 정도 단기 저항 보시고 매도 전략 잡으면 될 것 같아요. 중요한 가격은 449원이에요. 그러니까 여기 부분을 손절로 잡으시면 될 거예요. 중요한 가격이니까. 그리고 마지막으로 하나 더 소개해드리는 건 마지막인데, 에브리피디아가 일단 얘가 한번 갈 때가 됐는데, 지금 시장에서 이렇게 움직이는 애들 쭉 보고 있으면, 코스모스도 좀 아무튼 좀 움직이는 애들 보고 있으면 에브리피디아가 좀 움직일 것 같다는 좀 감이 와요. 그래서 단기적으로 12.8에서 14원 정도가 매도가예요. 매도가. 매도 전략, 단기 매도 전략이고, 중요한 가격은 10.5원이에요. 10.5원이 굉장히 중요한 가격이고, 그래서 손절 굉장히 짧게 잡을 수 있죠. 손절 짧게. 그리고 아예 분할로 접근하겠다라고 한다면 나쁘지 않아요. 분할로 접근하는 거 나쁘지 않고, 분할로 접근한다면 1차는 당연히 10.5원 이까지가 지금 가격부터 얼마 차이 안 나죠. 그래서 이 정도가 1차 분할 매수 지점이 되겠고, 2차로는 9.1원에서 2원 정도가 손절 구간이자 2차로 매수해볼 만한 그런 자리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이 자리 손절로 잡는 게 좋긴 한데 이 직전에서 아마 잡아야 평단이 좀 맞춰져서 여러분 매매하기 편하실 거라고 생각해요. 무비블록, 최근에 올라왔던 무비블록, 지금 이 무비블록 올라오는 이 파동이 심상치가 않아서 일단 저라면 10.8원에서 12원 분할 매수할 것 같아요. 이 정도 가격. 근데 여러분, 저는 이렇게 할 건데 제가 디테일하게 시장 상황 알려드릴 수가 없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손절 자신이 없다 하면 접근하지 마세요. 접근하지 마시고 한번 보세요. 제가 어떻게 받고 이런 게 어떻게 가는지 살펴만 보시길 바랄게요. 진짜 마지막으로 한 개만 더. 골렘인데, 골렘은 지금 현재 한 파동 올라오고 그 다음 수렴 중인데, 전 이 수렴 중인 게 이게 비파 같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한 파동 더 올릴 수 있다라고 봐요. 근데 이 한 파동은 이 고가를 넘길 수 있을지 절단이 될지 잘 모르겠어요. 확신이 없어요 아직. 다만 지금 만들고 있는 이 수렴 있죠. 이 수렴을 지금 제가 이거 일봉으로 보고 있는데 여러분 한 4시간 봉이나 1시간 봉으로 봐서 수렴을 좀 이렇게 잘 그어보세요. 그러면은 어느 정도 눈에 뚜렷하게 보이는 수렴하는 라인이 있어요. 그래서 그 수렴을 지금 현재 제가 비트코인 설명드리고 있잖아요. 비트코인도 수렴 중이니까 설명을 여기다가 대입을 해서 한번 생각해 보세요. 어떤 식으로 매매를 하고 어떤 식으로 손절을 잡으면 좋을지. 마지노선은 얘가 여기서 이 수렴 자리를 이탈을 하더라도 이 자리 있죠. 이 자리.
이 자리 대략 500원 초반대? 이 자리를 지켜주는 게 좋아요. 여기 이탈시키면 안 좋아요. 참고하시면서 매매하면 되겠고, 아무튼 올해도 돈 많이 버시려면 여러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길 바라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여러분들께 돈이 될 만한 정보나 교육이나 잘 준비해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잘 성공 투자하세요. 감사합니다.